네, 오늘은 온도파이낸스 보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계속 설명드렸던 게 거의 다 왔기 때문에 그것 좀 하나 체크하면서 흐름 좀 볼게요. 자, 계속 강조드리고 있죠. 지금 결국에는 크게 봤었을 때 이 각을 타면서 움직이고 있었는데, 여기서 지금 이 빗각을 타면서 움직이다가 요 자리 아래까지 지금 살짝 이 이슈들이 있었죠. 뭐 이 이란 이스라엘 관련된 이슈들도 있었고, 그때를 필두로 해서 약간 더 오버하락이 조금 나와준 그런 모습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여기서 빠르게 회복을 못 시켜주고 이런 식으로 빠지면 당연히 문제가 되겠지만, 지금 여기서 금방 회복은 또 시키려고 계속 끌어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모습 자체가 얘가 살짝 그냥 이번에 이슈가 있으면서 조금 사고가 일어난 것 뿐이지, 그래도 어떻게든 회복시켜보려는 탄력성을 보여주고 있어서 여기서 조금 더 한 번의 기회는 있다라고 제가 보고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지금 거의 다 왔다라고 하는 게, 결국엔 이 빗각 위로 지금 다시 올라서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게 여기까지 올라서야 되거든요. 여기까지 돌파를 다시 만들면서 종가로 나와야 됩니다. 종가. 이게 나와주면은 이거 이제 다시 살린 게 되는 거고, 오히려 속임수로 털어먹고 끌어올리는 파동으로 바뀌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빗각 위로 올라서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사실 여러 가지가 겹친 자리이기도 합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서 봤었을 때는 직전에 있었던 저점 자리를 또 지켜서 만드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지금 패턴 자체가 살짝 이중바닥형 패턴이거든요. 돌파까지 나와야 완성인데, 이 여기까지 어차피 돌파가 나오면 이 빗각도 같이 타게 되겠다. 이중바닥형 돌파 패턴은 가장 대표적인 저점 잡는 신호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어차피 조금만 더 올라오면 되거든요. 그래서 1,100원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요 1,100원 정도 이상까지만 올라오게 되면은 얘는 속임수로 털어먹고 다시 끌어올리는 파동으로 연결을 시키면서 강하게 다시 시세 분출의 영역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점까지 요 1,100원이거든요. 요 1,100원짜리를 종가예요. 종가. 종가로 돌파하는 게 핵심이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하시고, 나와주면 요럴 때부터 살렸기 때문에 다시 진입타점 잡아서 위에까지 먹는 전략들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 나와주는지만 눈이 빠지게 기다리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돌파가 안 나오고 다시 빠진다라 그러면 이제 이 저점은 절대 깨지면 안 돼. 이제부터 진짜 깨지면은 이 하방 곡선을 타면서 그냥 내려가는 거거든요. 크게 봤었을 때 요 하방 곡선을 그냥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 파동으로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절대 뚫리면 안 돼서 안 뚫리는 선에서 어떻게든 자리 잡아가지고 이 이상 다시 돌파각을 완성을 시켜줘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 돌파 나와주면 진입타점 잡으신 다음에 1차 목표가 어디까지? 1,500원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가겠죠. 다음 매물 구간이 여기기 때문에 1,500원까지 한 40%짜리 파동 하나 드실 거 나오니까 여기까지 올라오면 분할 익절 한번 해주시고, 나머지 물량이 이제 터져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또 이 파동 그대로 끌어올리는 파동이 연결이 되게 되면서 한 2,500원, 3,000원 정도까지, 3,000원 정도 잡으면 되겠네요. 3,000원까지 가져가는 파동도 가능하니까 요 포인트들 잘 체크하면서 잘 이 빗각 올라타는지 위주로 체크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뭐 타점이 나온다라 그러던지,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공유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 할 수는 또 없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 보완해 주려고 실시간 운영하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